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MAGIC KOREA MC 선아입니다. 예, 칸느 영화제 너무 기쁜 소식이 있어서 제가 한류 유튜버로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송강호 대배우님 남우주연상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칸네 7번 초청됐다고 하는데 드디어 타게 되었습니다. 7.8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박찬욱 감독의 말씀처럼 기다리니까 때가 왔다라고 하는데 정말 이번에 제대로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찬욱 감독님도 헤어질 결심이란 영화로 감독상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술성과 그리고 대중성 모두를 갖춘 그런 감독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봉준호 감독님 기생충으로 오스카 4관왕을 받았고 그 이후에 오징어 게임이 엄청난 히트를 쳐서 많은 상을 받기도 했는데 저는 그 이후에 또 다른 어떤 쾌거가 있을 수 있을까? 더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칸느 영화제에서 소식을 듣다 보니까 와, 우리나라의 어떤 K-무비, 영화의 어떤 앞날이 굉장히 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가슴이 많이 뛰는 것 같습니다. 영화가 종합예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각본부터 배우의 연기력, 그리고 의상, 그리고 오디오, 뭐 조명, 그리고 많은 테크놀로지, 모든 분야를 집결시킨 어떤 집약체가 바로 영화인데 영화에서 이렇게 상을 탔다는 거는 그만큼 우리나라의 어떤 문화의 힘이 정말 높아졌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기쁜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제 지인 마이크 도미너스 씨의 그 갤러리에 갔었는데요. 미국 주류 백인들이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저한테 예전 같으면 정말 뭐 그 북한과의 관계나 이런 걸 많이 물었을 상황이었는데 오늘은 사랑의 불시착 봤니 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해방일지까지 알던데요. <laughs> 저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그만큼 많은 미국 주류 백인들조차도 이제 K 드라마나 K 무비를 많이 본다는 거잖아요. 야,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문화가 융성기로 그리고 더 번영기로, 부흥기로 <laughs> 들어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가슴이 뛰는 것 같습니다. BTS를 필두로 해서 K-팝도 점점 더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K-무비, 드라마, K-뷰티, 패션, K-푸드, 모든 분야에서 지금 정말 더 더 커지고 있으니까 앞으로 전 세계가 한류로 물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정말 노력해서 일궈낸 그 땀과 열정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여러분 더 노력하시고 우리 함께 그 한류의 기쁨을 더 많이 누리는 그런 앞으로의 5년, 10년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오늘 너무 기쁜 소식이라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박찬욱 감독님 그리고 송강호 배우님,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화이팅!